안녕하세요. 8년차 학교폭력 전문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노윤호 변호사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5년차 학교폭력 전문 변호사 곽동석 변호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한아름 변호사입니다. 10년차 변호사고요. 학교폭력 주로 맡고 있습니다.
학교폭력 전문 변호사란 말 그대로 학교폭력 사건을 위주로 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 단계에서부터 학생들, 학부모님들과 함께 도와드리고 변호하고 증거라든지 사실관계라든지 이런 부분을 심의위원회에 잘 전달할 수 있게 하는 게 저희 변호사들의 역할인 것 같습니다.
그 학교폭력 전문 변호사가 다른 전문가 이제 좀 구별되는 점은 학폭위는 사실 소송 절차는 아니잖아요. 근데 그 절차 단계부터 이렇게 개입하는 게 좀 특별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네네.
네.
학교폭력 예방법 제2조에 학교폭력에 대한 정의 규정이 있습니다. 학교폭력은 학교 내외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하는 폭력은 학교폭력에 해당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판단하는 기준은 어디까지나 피해 학생이 학생 신분이냐 아니냐 이걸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가해자가 성인일 경우에는 어떻게 되는지.
심의위원회는 열려요. 왜냐하면 우리가 피해 학생한테는 피해 학생 보호 조치, 가해 학생한테는 가해 학생 선도 조치, 이렇게 각각의 조치가 나가는데 가해 학생이 없더라도 피해 학생의 보호 조치를 할 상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성인이라도 학교폭력 신고할 수 있습니다.
네. 주로 이제 가해 학생 조치 처분 취소 소송이 많이 있는 편이고요. 그리고 피해 학생 측이 제기하는 민사 소송이 사실 주된 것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육체적 피해에 대한 이제 손해배상 소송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맡았던 사건 중에 어느 날 그 아버님이 한 분이 찾아오셨었어요. 강제추행, 강간으로 신고를 당해가지고 학폭위를 모두 다 했고 이제 전학 처분을 받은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는 이제 그 남학생하고 여학생 사이에 문자 메시지 이런 것들도 너무 친근하고 성관계가 있었던 전후에 나눴던 말들도 너무 서로 이제 다정하게 말을 나누고 했는데 이게 인정이 돼서 전학까지 간 상황이더라고요. 결국에는 이게 무혐의로 나와가지고 진행하고 있던 행정소송도 처분이 취소가 됐죠.
네, 네, 네,
그래서 전학 간 지 2년 만에 처분이 취소가 됐는데 이제 돌아올 생각이 없다.
네,
그래도 어쨌든 가해 학생 누명이 좀 벗겨졌던. 근데 이제 이게 유년 시절에 벌어지는 일이다 보니까 그게 일반 성인들보다는 피해가 너무 정도가 큰 게 학업을 해야 되는 나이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럴 때 전학을 가야 되고 또 취소되더라도 다시 돌아오고 이렇게 할 수는 없는 상황이라는 게 피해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때 처음 이제 학교 폭력이란 게 정말 인생을 좌우하는 그런 사건이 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네, 네.
변호사님도 경험 하나 말씀해 주세요.
네, 저는 기억에 남는 거를 딱 떠올리면은 아주 어린아이들의 학교 폭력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1학년이나 2학년 친구들인데요. 정신적인 질환 비슷한 걸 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가끔 이런 일이 겪어요. 저희가
정신적인 질환이란 뭐 ADHD 같은 그런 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예, 네. 예, 주로 ADHD가 많이 옵니다. 그래서 ADHD인 거를 부모님도 알고 계시는데 약을 복용하다가 가끔 안 할 때 사건이 일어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놀이터에서 놀다가 같은 학교 친구 여학생을 괴롭힘과 동시에 성적인 행위를 했어요. 근데 초등학교 2학년 학생이 충동적으로 저지른 수준치고는 너무 높았어요. 저희 심의하시는 위원들도 의견이 갈렸어요. 이거를 정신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걸 감안해 줄 거냐, 성사안인데 이 수위가 낮지가 않기 때문에 봐주지 말자는 분위기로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초등학교 2학년, 우리 나이로 만 7세, 8세 이런 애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조치 처분을 강하게 받았어요. 출석 정지가 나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저도 초등학생 사건이었는데 5학년 여학생이 친구랑 하굣길에 어깨동무를 하면서 실내화 가방을 이렇게 돌리면서 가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그때 마침 6학년 언니가 지나가면서 실내화 가방에 얼굴을 맞게 됐습니다. 언니 미안해요 라고 5학년이 사과를 하니까 6학년이 이제 얼굴이 맞아서 화가 난 거예요. 그래서 그 순간 배를 발로 빵 하고 차버렸습니다. 배가 아파가지고 당일날 응급실까지 가야 했던 상황이었어요. 그 5학년 부모님은 학교폭력으로 신고를 하셨는데 6학년 부모님도 맞신고를 하신 거예요.
그건 왜죠?
우리 아이가 먼저 얼굴을 맞았다. 신체 피해를 입었기 때문에 우리 아이도 학교폭력 피해자다라고 해서 쌍방 가피해 학생으로 심의위원회에 올라가게 된 거죠. 이 사건 같은 경우에는 심의위원회에서 양측 다 1호 서면 사과를 내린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배를 때린 6학년은 당연히 학교폭력에 해당되고 5학년 여학생도 6학년 언니를 얼굴을 때렸기 때문에 신체적 피해를 줬다.
예. 예.
그래서 서면 사과가 내려졌고 당연히 5학년 부모님은 반발할 수밖에 없겠죠.
네. 네. 예.
그래서 행정소송을 제기를 하셨고 법원에서는 과실에 의한 폭력은 학교폭력에 해당되지 않는다
예. 예.
다행이네요.
라고 해서 이제 서면 사과가 취소가 됐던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예. 사이버 학폭입니다. 사이버 학폭. 요새 핸드폰 없는 친구들이 한 명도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아이들은 이 핸드폰으로 어디까지 해야 되는지를 몰라요. 그래서 이제 문제가 되는데, 사이버 학폭은 경우에는 명예훼손이나 모욕을 많이 하는데 단순히 이렇게 얼굴 보고 싸우고 티격태격하고 이런 게 아니라 내가 모르는 곳에서 나에 대해서 은밀한 얘기가 오고 가고 자기에 대한 모욕적인 얘기 그리고 명예훼손적인 얘기들이 계속 오고 갔다는 걸 나중에 알게 됐을 때는 피해 학생이 받는 충격이 이게 엄청 어마어마하더라고요. 또 그걸로 인해 가지고 2차, 3차 피해 계속 일어납니다. 다른 아이들이 구설수에 오르고 또 그 구설수가 또 다른 구설수를 부르고 이렇게 연결 꼬리꼬리 무는 게 있어서 사이버 학폭이 너무 심각한 그 요새 현상 중에 하나로 말씀을 드릴 수 있고, 일단 사이버 학폭이 발생했을 때 가장 안타까운 건 그거였어요. 증거를 남겨놔야 되는데 자기가 그 방을 탈퇴해버린다던가 사진이나 뭔가 증거들이 떠돌아다니는 게 보기 싫으니까 그냥 삭제해버립니다. 저희 변호사 입장에서는 입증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다 피해자가 <laughs> 가지고 있어야지 현출이 되는데 가해자들은 그걸 공개를 할 리가 없잖아요. 그게 참 안타까운 경우가 많은데 변호사로서 드릴 수 있는 말은 그거일 것 같아요. 일단 사이버 학폭이 발생했을 때 자기가 뭔가 피해를 입었다고 느낌이 들면 절대 지우지 말고 나가지 마시라.
지워졌다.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지워졌을 경우에는 이제 포렌식이라는 걸로 해야 되는데 이제 그게 100%로 이렇게 되는 건 아니라서 좀 안타까운 경우들이 많이 생깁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전문가 도움을 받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증인을 확보하시는 과정, 증거를 확보하는 과정에서 혹시 내가 피해자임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제가 범법 행위를 하게 된다든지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생각보다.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세심한 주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꼭 상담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 키워드를 보겠습니다. 제 키워드는 따돌림입니다. 학교폭력 이제 실태조사가 매해 이루어지고 있는데, 실태조사를 보면 가장 많이 피해를 입었다라고 하는 유형의 1위는 언어폭력이고 2위가 신체폭행, 3위가 따돌림이라고 답을 할 정도로 따돌림이 아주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따돌림인지 그냥 학교 생활하면서 발생하는 갈등인지 이것도 판단하기가 어려워하시는 학생들 그리고 부모님들이 계세요. 간단하게 따돌림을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드리면, 내가 친한 친구하고 말다툼을 했습니다. 서로 사이가 소원해졌어요. 이거는 따돌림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단순한 1대1 갈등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더 나아가서 상대방이 나에 대해서 친구들에게 막 험담을 하고 다닌다거나 이간질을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친구와의 교우관계를 막거나 악화시키는 그런 뭔가의 적극적인 행동을 한다. 그거는 따돌림에 해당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일회성으로 소외시키는 거에 대해서는 학교폭력이라고 보지는 않고 지속적이냐 아니냐, 2회 이상 발생을 했냐, 그리고 2인 이상이 가담을 했냐라는 거에서 따돌림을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따돌림이 어려운 이유는 증거 확보가 어렵기 때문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피해 학생의 경우에는 매일매일 본인이 겪은 거를 자세하게 일기 형식으로 메모를 해놓는 게 좋습니다. 육하 원칙에 따라서 그때 당시에 어떻게 느꼈고 또 주변에 뭐 목격 학생은 누가 있었고 이런 부분을 상세하게 기록을 해놓는 것만으로도 증거 자료가 됩니다. 그래서 기록하는 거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교폭력 사후조치. 이제 학교폭력 심의위원회 결과에 이의가 있는 경우에는 요 이의 제기 시작되는 것을 사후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피해 학생으로서 가해 학생이 너무 가벼운 처분을 받았다라고 생각이 들거나 우리가 가해 학생으로서 너무 처분이 무거운 것 같다라고 하면 양쪽에서 모두 이의 제기를 하실 수 있는데요. 학교폭력 대책심의위원회를 끝나면 2주 이내로 조치 결정문을 받으시는데 그걸 받으신 날로부터 90일 안에 행정심판이나 소송을 제기하시면 됩니다. 문제는 이의 제기하고 싶은데 행정심판은 뭐고 행정소송은 뭐예요, 변호사님? 이렇게 물어봐요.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 모두 이의제기 절차라는 것은 동일합니다. 근데 몇 가지 다른 점이 있어요. 행정심판은 기관이 교육청에서 합니다. 행정소송은 소송이에요. 법원에서 합니다. 관할하는 기관이 다른 거예요.
행정심판의 장점은 비용이 별로 안 들어요. 같은 교육청 기관 내에서 하기 때문에 진행이 좀 빠르고, 다만 이제 소송은 증인도 부르고 판사님 앞에서 진술하거나 이런 기회들이 주어지고, 법원에서는 시간적으로 좀 천천히 진행돼서 답답해하시는 경우들이 제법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사건이냐에 따라서 어떤 절차를 선택해야 되는 것이 다르다고 저는 말씀드립니다. 학교폭력 이후에 모든 절차가 종료됐을 때라도 피해 복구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경우에 우리 피해 학생은 치료도 받아야 되고 심리 상담도 받아야 되고 여러 가지 피해 복구를 위해서 사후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요. 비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럴 때 이용하실 수 있는 기관이 있는데요. 학교안전공제회라는 곳입니다. 전국에 17개 학교안전공제회가 있고요. 이곳에 문의를 하셔서 피해 복구를 위해서 사용된 금전이 있다면은 청구를 하셔가지고 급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안타깝게도 정신적 피해로 인한 위자료는 학교 안전공제로부터 받을 수는 없어서 그것까지 받고 싶으신 경우에는 민사소송을 제기하시는 방법밖에는 아직 없습니다. 지금 현재 제도하에서는 학교폭력이다 라고 판단이 되면 무조건 가해 학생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조치 유예 처분이라는 게 지금 없습니다. 한 번만이라도 실수를 하면 학교폭력 가해 학생이 돼서 조치 처분이 남게 되고 평생 동안 가해 학생으로 남기 때문에 장난으로라도 다른 친구들에게 선을 넘는 행동을 하지 않게 친구들 사이에서도 한 번 더 생각하고 조심하는 학교 생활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학생의 입장에서는 그 짧은 인생에 충격적인 경험이거든요. 그리고 이 학교폭력으로 인해서 인생이 좌우되기도 합니다. 학교폭력은 단순히 선생님한테 맡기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아니고 가해 학생, 피해 학생의 부모님은 물론이고 목격 학생의 부모님들, 더 나아가서는 우리 사회의 어른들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래야지만이 학교폭력은 해결될 수 있다라는 거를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 했던 수많은 학생들이 떠오르면서 제가 마지막으로 우리 학생들한테 해줬던 말을 다시 한번 하고 싶어요. 힘내고 절대 포기하지 말고 너가 잘못한 게 아니고 그리고 가해 학생이라도 다시 잘할 수 있다. 좌절하지 말 것을 말하고 싶습니다. 학교폭력.
혼자 가지 말고.
함께 가요.